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그 중앙아시아의 그 러시아 쪽 북쪽에서 활동을 하던 그 유목 민족인 꾸만족, 그 다음에 이제 그 중동지방 터키라든가 시리아, 이란 요쪽에서 활동을 하던 또 다른 유목 민족인 쿠르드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저희가 보시다시피 꾸만족은 이 또 뭐 그 유럽 사람들 얘기로는 폴로베츠라고도 부르죠. 폴로베츠라고 하는데, 이 꾸만족은 카자흐스탄에서부터 동유럽까지, 동유럽 쪽에 있던 그 동유럽 중에서도 특히 그 북쪽에 있던 유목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여기 이제 카스피해가 있으면 카스피해의 동쪽이 이제 중앙아시아죠. 이 중앙아시아에 이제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이런 그 나라들이 있죠. 그다음에 이제 요 밑으로는 이제 이란이 있고, 그다음에 이쪽으로는 이제 터키가 있죠. 흑해가 있고 터키가 있죠. 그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이제 넘어가면은 이쪽에 이제 발칸반도가 있죠. 발칸반도에서 이제 경계선, 유럽과 아시아의 경계에 있는 게 이제 콘스탄티노폴리스고, 요 위에가 이제 바로 이제 올라가면은, 여기 이제 마케도니아 왕국도 있지만, 그리스의 마케도니아 왕국도 이쪽에 있지만은, 그 위에는 이제 불가리아, 불가리아 위에가 이제 그 루마니아, 루마니아 위에 요 흑해 북쪽에는 이제 우크라이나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나라들, 여기에 있는 그 흑해를 주변으로 해서 흑해 위쪽, 그 다음에 요 카스피해 위쪽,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제 러시아 땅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이 이제 카자흐스탄, 카자흐스탄이 되겠죠. 카자흐스탄하고 러시아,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흑해 북쪽에 이쪽에 이제 우크라이나까지. 그러니까 이쪽에 카자흐스탄, 러시아, 그 다음에 이제 지금의 이제 우크라이나, 그 다음에 이쪽에 오면은 이제 불가리아, 여기 루마니아, 여기 루마니아죠. 루마니아까지 이렇게 그 넓은 지역을 통치를 했던 고대 유목민족이 꾸만족이 되겠습니다. 이제 얘네들은 폴로베츠라고도 부르고 있죠. 이 세력들이 이제 반응을 한 것이 이 흑해 북쪽이죠. 이제 흑해 북쪽에는 아주 유명한 민족들이 많이 반응을 했습니다. 아주 고대에 이쪽에서 이제 제일 먼저 반응을 한 민족이 스키타이족이 되겠죠. 철기 문화를 이끈 시작한 스키타이족. 스키타이족이 이제 이쪽에서 반응을 해서 얘네들 중에서도 이제 그 상당히 그 귀족, 고위층, 왕족들을 이제 아리안이라고 부르는데, 얘네들이 그 옛날에 뭐 기원전 1000년, 뭐 2000년 전에 이쪽에서 반응, 기원전 한 1000년경에 이쪽에서 반응을 해서 이쪽으로 세력을 넓히고 유럽 쪽으로 들어갔고, 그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중앙아시아 쪽으로 넘어와서 아시아 쪽까지 와서 얘네들이 이제 그 결국에는 그 인도까지, 인도 북부까지도 이제 그 다 침입을 했죠. 그래서 이제 그 세력을 넓히고 이쪽에 이제 살면서 이제 이쪽 주민들이 된 거죠. 그래서 이 스키타인들이 동쪽으로 넘어가면서 이쪽에 그 중앙아시아 쪽에 지금의 이제 우즈베키스탄의 뭐 사마르칸트, 부하라 뭐 이쪽에 정착한 애들은 이제 소그드족이라고 그러죠. 소그드족. 그다음에 이 스키타인들 얘네들이 이제 아리안인데 넘어와서 인도 쪽으로 넘어갔죠. 인도 쪽으로 넘어와서 뭐 얘네들이 이제 뭐 무굴 제국도 만들고 뭐 이랬죠. 그다음에 이제 얘네들이 이제 동쪽으로 몽골 초원까지도 진출을 해서 몽골 초원 쪽에서 자리를 잡고 강성해진 것이 흉노족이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스키타이족이 이쪽에서 반응을 한 것이 얘네들은 이제 튀르크 계통, 약간 백인 계통의 유목민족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얘네들이 이제 이쪽에서 발흥을 했지만은 이쪽 지역 흑해 북쪽이 이쪽에 지금 우크라이나도 지금 보면은 여기가 아주 그 비옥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우크라이나에서는 지금 아주 그 농산물이 많이 나오죠. 그래서 요번에 전쟁으로 인해서 많은 그 농산물 피해가 있지만은 어떻든 여기가 비옥하고 농산물 많이 나오고 아주 그 좋은 땅이기 때문에 고대로부터 이쪽에서 아주 그 민족들이 발흥을 하고 아주 강성해져서 이쪽으로 이사를 이동을 하고 이쪽으로 이동을 하고 일로 이동을 하고 뭐 이러면서 이제 세력을 넓힌 중심지인데, 이쪽에 살던 유목민족이 이제 꾸만족이라고 또 있었죠. 그래서 꾸만족이 이쪽에서 세력을 넓혀서 이쪽에 카스피해 북쪽, 여기 지금 카자흐스탄이죠. 카자흐스탄까지 넘어오고 북쪽에 위쪽에 이제 그 러시아까지 세력을 팽창을 하고 이쪽에 이제 그 발칸반도의 루마니아 이 정도까지 이제 세력을 넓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이제 그 흑해가 있고 흑해에서 북쪽으로 흘러가는 강이 이제 드네프르 강이죠. 드네프르 강이고, 그다음에 여기 흑해 여기서 흘러가네요. 근데 이제 아조프에 여기서 이제 위로 흘러가는 강이 이제 돈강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카스피해에서 북쪽으로 흘러가는 강이 이제 그 볼가강, 유럽에서 제일 긴 강, 길이는 3,700km가 되었죠. 그래서 여기 이제 볼가강이 흘러가고, 그다음에 이제 그 이 카스피해 이쪽 오른쪽에서 흘러가는 강이 또 우랄강이 또 흘러가죠. 그래서 카스피해에서 북쪽으로 이렇게 이제 우랄 산맥이 있고, 이쪽에서 이렇게 해서 몽고까지 가는 게 이제 그 알타이 산맥이 또 따로 있죠. 그래서 어떻든 그 이 꾸만족은 이 북쪽에서 세력을 잡은 유목민족이 되겠습니다. 얘들이 이제 1068년에 알타강에서 키예프 공국 등 러시아 연합군을 격파를 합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쪽에서 이제 중앙아시아까지 포함해서 중심 세력이 있는데, 여기 이제 그 우크라이나, 여기 이제 그 흑해 위에가 이제 지금의 우크라이나고 키예프가 한 요 정도에 있죠. 그 키예프. 그 키예프의 이제 러시아 연합군은 그 당시에 요 키예프를 중심으로 하는 키예프 공국, 그 북쪽에 이제 모스크바를 중심으로 하는 모스크바 공국, 그다음에 이쪽에 이제 러시아의 그 조그만 조그만 공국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그 얘네들이 이제 연합군을 형성을 해서 했는데 가장 이 당시에 가장 중심지가 이제 키예프였기 때문에 지금의 이제 키이우죠. 여기에 있는 알타강에서 이 그 쿠만족이 러시아 연합군을 격파를 했다. 1068년 경에. 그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세력이 이제 커지니까 이제 그 다음 1071년에는 그 여러 러시아 연합군 중에 하나인 로스토프 공국을 공격을 했다. 그다음에 1080년에는 노보고로드 공국을 공격을 했다. 이렇게 됐습니다. 노보고로드는 여기가 이제 여기 지금 러시아죠. 전부 러시아고 요 위에가 이제 스칸디나비아 반도가 되겠습니다. 스칸디나비아 반도가 되고 스칸디나비아 반도의 맨 위쪽이 이제 노르웨이가 되겠죠. 노르웨이가 되겠고 요 밑에가 이제 스웨덴. 그다음에 이제 이 오른쪽 러시아 쪽으로 핀란드. 이 핀란드가 러시아와 가깝기 때문에 러시아의 침입을 많이 받았죠. 핀란드가 되겠고, 그다음에 이제 요 그 스웨덴 바로 밑에가 이제 덴마크, 덴마크 밑에가 이제 뭐 폴란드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죠. 그래서 어떻든 이쪽이 전부 러시아인데 러시아의 초기의 수도는 여기 이제 그 스칸디나비아 반도 요 밑에 요 항구, 그러니까 북쪽에 아주 그 열악한 지역이죠. 여기에 이제 그 상트페테르부르크라고 이제 러시아의 수도가 있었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밑으로 해서 그 이제 모스크바로 이제 그 수도를 옮겼지만 모스크바 이 정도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스칸디나비아 반도의 이쪽으로, 그래서 여기 이 북쪽 지역, 아주 북쪽 지역 이쪽에 이제 상당히 세력을 잡고 있었던 것이 러시아의 노보고로드 왕국, 노보고로드 왕국입니다. 노보고로드 공국인데 여기까지도 이제 이 쿠만족들이 세력을 펼쳐서 공격을 했다. 그래서 이쪽까지도 쿠만족이 세력을 펼쳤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러시아 이 북부 지역을 거의 1060년대, 70년대에 공격을 했다 했었는데 여기까지 공격을 한 것뿐만 아니라 여기를 이제 먹다 보니까 이 쿠만족들이 이제 터키하고 이 그 발칸반도의 사이에 있는 콘스탄티노플, 그 동로마 제국의 수도인 콘스탄티노플까지도 침입을 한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또 이기고 나니까 이제 밑으로 내려와서 콘스탄티노 비잔틴 제국을 공격하던 중에서 페체노그족을 공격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다시 이제 그 더 동쪽, 더 서쪽으로, 여기 헝가리가 여기 있죠. 헝가리가 여기 있고, 요 위에가 이제 폴란드가 되겠죠. 이 헝가리와 폴란드까지도 다 공격을 해서 스투쿠나강이라는 전투에서 키예프 공국한테 승리. 이 당시 이제 세력을 펼쳤던 것이 이제 키예프 공국이 가장 막강했기 때문에 키예프 공국을 이제 격파를 했다. 쿠만족이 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1111년에 이제 1100년도로 넘어가서 살리차 전투에서 러시아 공국에 또 승리를 하고, 그래서 이제 러시아 쪽하고 이제 그 계속 전쟁을 한 거죠. 하지만은 이제 1200년대로 넘어가면서는 이제 몽골 제국이 이제 너무 강성해지면서 몽골 제국이 이제 그 이쪽을 다 공격을 하나, 침입해 오죠. 그래서 1218년에 여기 이제 그 호라즘의 무함마드, 호라즘이 어디냐면은 여기 카스피해가 있고 카스피해 동쪽이 이제 중앙아시아 5개국이 있죠. 그다음에 이제 그 밑으로 이제 그 아프가니스탄과 파키스탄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몽골의 수도는 까라코룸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쪽에 보면은 이제 그 1218년에 징기스칸이 이제 그 대칸이로 이제 재직을 하고 있을 때 1218년에 이제 그 몽골의 사신들이 여기 그 이제 중앙아시아의 지금의 우즈베키스탄이죠. 지금의 우즈베키스탄 쪽에 있는 도시들이 이제 사마르칸트, 부하라, 오트라르, 이게 단지 지금의 이제 우즈베키스탄 지역입니다. 이 지역에 있는 중에서도 가장 북쪽에 있는 오트라르가 있는데, 오트라르는 지금의 그 우즈베키스탄의 수도인 타슈켄트에서 가깝습니다. 타슈켄트 북쪽인데, 이 오트라르로 이제 몽골의 사신이 갔는데, 몽골의 사신은 이제 오트라르, 이때 이제 이쪽은 이제 몽골 제국이었고, 이쪽을 이 그 중앙아시아 지역하고 여기 이제 그 이란 지역, 여기가 이란이죠. 중앙아시아, 이란, 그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아프가니스탄 이 지역을 통치를 하던 게 이제 그 당시에 이제 호라즘 제국이라고 있었는데, 이 호라즘 제국의 샤가 무함마드 2세 샤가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은 이제 이쪽에 이제 그 사마르칸트라든가 이쪽에 이제 그 수도가 있었고, 이 중에 이제 그 세력권 중에 하나인 여기 이제 그 오트라르라는 도시가 있는데, 오트라르의 이제 성주가 몽골에서 온 상인들 300명의 캐러번 상인들을 뭐 다 죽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항의차 이제 또 징기스칸이 이제 사신을 보냈는데, 몽골 사신들을 또 여기서 이 오트라르 성주가 아주 그 거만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 몽골의 이게 조그만 애들 얼굴도 노랗게 생기고 말도 조그맣고 사람도 조그만 이 몽골군을 아주 우습게 알고 그 몽골에서 온 사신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이제 징기스칸이 뿔딱지가 나가지고 이 쌍놈 새끼들 어디 우리 그 몽골을 우습게 한다 해서 징기스칸이 이제 그 10만 대군을 이제 이끌고 이쪽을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오트라르 공격을 해서 오트라르, 사마르칸트, 부하라, 뭐 아프가니스탄 뭐 다 이제 그 완전히 이제 그 초토화를 시키죠. 완전히 격파를 하면서 그렇게 하니까 그 이 호라즘 제국의 샤, 무하마드 샤 그 황제가 이제 도망을 가죠. 그래서 도망을 가서 밑으로 도망갔다가 이쪽으로 해서 카스피해로 일로 도망가서 일로 해서 이제 카스피해 어디 섬에서 이제 병으로 죽습니다. 그 이제 무함마드가 호라즘 제국의 수장인. 근데 그거를 이제 그 몽골군이 끝까지 추격을 하면서 이쪽으로 이제 계속 진격을 하면서 이쪽으로 해서 이제 거의 이제 유럽 쪽까지 이제 그 지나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코카서스 삼국을 지나고 요 위에 그 러시아, 지금의 러시아 영토 가면 이제 이쪽에 이제 그 카자흐스탄 영토, 그다음에 여기 이제 그 지금의 우크라이나죠. 키예프가 여기 있네요. 그래서 이쪽 지역을 이제 한바탕 뒤집어 놓고 몽골군이 이제 회군을 한 게 이제 1218년에 징기스칸의 부대가 10만 부대가 출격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을 이제 쑥대밭으로 만들죠. 그 몽골군이 이쪽을 이제 이 추격을 하는 과정에서 이쪽이 이제 중앙아시아를 이제 완전히 초토화 만들고 여기 이란 지역도 지나면서 페르시아, 그 당시엔 페르시아죠. 페르시아, 그다음에 이제 코카서스 삼국, 그다음에 이제 러시아 이런 데를 몽골군이 쑥대밭으로 만들고 이쪽으로 이제 카스피해 북쪽으로 해서 이제 귀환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귀환을 하려고 하는 와중에 다랄스키라는 협곡을 지나고 있는데, 이때 이제 꾸만족이 이제 이쪽에 이제 꾸만족이 세력권이 있었기 때문에 꾸만족이 공격을 해옵니다. 뭐 러시아 연합군도 공격을 해오지만은 몽골군도 하지만 이제 몽골군이 다 이기죠. 몽골 워낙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든 간에 이제 그 몽골 꾸만족이 공격을 해오니까 몽골군은 뇌물을 바치죠. 아, 우리 좀 바치자. 그래서 이제 꾸만족이 약간 물러나자 다시 몽골족이 꾸만족을 공격을 해서 완전히 섬멸시켜 버립니다. 그래서 몽골족이 아주 머리가 약한 거죠. 약간 불리할 때는 뭐 선물 주고 전쟁하지 말자. 그리고 이제 좀 봐서 상태 봐서 나중에 다 뒤에서 다시 한번 때려잡는 몽골족이 그래서 승리했다, 이렇게 됐습니다. 1229년에 꾸만족은 헝가리의 왕인 벨라 4세에게 투항을 하게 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1218년에 이제 그 징기스칸 부대가 여기를 이제 치고 들어가죠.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이제 그 징기스칸이 여기를 한 바퀴 이제 그 초토화를 시키고 난 다음에 그게 이제 1218년, 1222년 뭐 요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271년에 1227년, 1227년에 징기스칸이 죽죠. 그러니까 징기스칸이 죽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2년이 지난 1229년에 이제 징기스칸의 셋째 아들인 우구데이 칸이 이제 즉위를 하죠. 몽골의 대칸으로 2대. 근데 이제 그때 그 당시는 이제 약간 이제 그 징기스칸이 죽고 아들인 우구데이가 대칸이 되면서 이제 좀 그 정치가 안정이 안 된 상황이 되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이제 그 상태를 이용을 해서 꾸만족은 이 몽골군을 이제 배반을 하고, 몽골군이 이제 한번 여기 치고 지나갔으니까, 이 당시에는 또 이쪽에 그 유럽 쪽에서는 이제 헝가리 왕국이 가장 강했어요. 중앙에 이제 헝가리 왕, 이 발칸반도 위에가 이제 그 오스트리아, 그다음 오스트리아 위에가 헝가리가 있는데 헝가리가 상당히 강했고, 이때 헝가리의 왕이 이제 리그니츠, 이게 헝가리네요. 헝가리의 도시죠. 그래서 헝가리의 왕이 벨라 4세인데 이쪽에다가 이제 꾸만족이 이제 자신들을 위탁을 한 거죠. 아, 몽골군이 하도 세니까 이쪽하고 이제 협조를 맺어서 몽골군에 대항을 하겠다 하면서 몽골 했죠. 그래서 이제 이때 1229년에 그렇게 했지만은 그 우구데이 그 이제 우구데이 칸이 이제 1227년에 1229년에 즉위를 하고, 징기스칸 1227년에 죽고, 우구데이 칸이 이제 1229년에 즉위를 한 다음에 이제 1236년이 되었을 때 1240년에 이제 그 우구데이 칸이 1242년에 죽습니다. 죽기 전에 1240년대 요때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그 유럽 쪽을 이제 공격을 우구데이가 공격을 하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1236년에 그 징기스칸의 손자인 바투르 총사령관으로 해서 몽골군이 이쪽으로 이제 2차 공격을 하게 됩니다. 2차의 공격은 1차 공격이 요 밑으로 카스피해 밑으로 이렇게 돌아왔지만은 2차 공격은 이제 카스피해 위쪽으로 이제 공격을 해서 이쪽에 러시아 쪽을 집중적으로 두들겨 부시죠. 그래서 이쪽에 이제 모스크바, 이쪽에 키예프, 그다음에 이제 그 여기에 그 헝가리의 리그니치 이쪽까지도 이제 러시아군이 이제 공격을 하는데, 그 선봉장에는 이제 징기스칸의 손자인 바투가 이제 선봉을 섰다 이렇게 돼 있고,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공격하는 와중에서 이 흑해 이 북쪽에 있는 여기가 이제 그 여기 흑해 이쪽에 이제 그 콘스탄티노플 위에가 이제 불가리아죠. 불가르. 그다음에 위에가 이제 루마니아죠. 여기도 이제 다 이제 그 몽골군이 여기를 다 멸망을 다 공격을 하고 러시아도 공격을 하고 뭐 이제 2차 원정 때 그렇게 했다 이거죠. 그것이 이제 쿠만족이고, 그다음에 이제 그 중동 지방에 있던 꾸르드족을 볼 것 같으면, 꾸르드족은 요새 뉴스에도 자주 나오죠. 왜냐하면 이제 시리아가 지금 계속 내전 중에 있는데 시리아 쪽에 자주 출몰을 해서 이쪽 시리아 북쪽에 출몰을 해서 전쟁을 하는 쪽이 이제 꾸르드족이고, 그다음에 이제 이라크도 이제 이라크 북쪽에서 자주 출몰을 하는 것이 꾸르드족이 되겠습니다. 꾸르드족은 지금 현재 남아있는 사람 쪽수가 인구가 3,500만 명이나 되는 걸로 상당히 많죠. 그다음에 이제 이슬람입니다. 근데 하지만은 자체 내에 국가가 없이 그냥 이 나라 저 나라에 흩어져 사는 것이 꾸르드족, 아주 불쌍한 방랑자가 되겠습니다. 터키의 이제 아나톨리아 반도, 터키를 이제 아나톨리아 반도라고 부르죠. 아나톨리아 반도의 동남부 쪽과 이란, 이라크 북쪽 이쪽이 근거지가 되겠습니다. 시리아의 접경 산악지대인 꾸르디스탄에도 이들이 살고 있습니다. 여기 이 꾸르드족이 이제 터키 이쪽에 한 거의 한 50% 정도가 거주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시리아 북쪽에 거주를 하고 있고, 이라크 북쪽에 거주를 하고, 이란의 그 북동쪽에 거주를 하고 있는데, 이 북서쪽 요거를 다 합해서 한 3,500만 명 되는데, 얘네들이 이렇게 많이 있지만은 별도의 나라를 만들지는 못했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집트에 보면 이제 아이유브 왕조라고 있는데, 아이유브 왕조의 설립자가 살라드 아딘이라는 사람인데, 살라드 아딘, 살라딘 전부 아이유브 왕조입니다. 이집트의 왕조입니다. 이집트의 왕조인데 얘네들이 살라드 아딘이 어디 출신이냐면은 여기 이라크의 북쪽에 보면은 여기 이제 모술이라는 도시가 있어요. 모술이라는 도시에서 태어난 살라드 아딘이라는 그 이슬람 그 지도자가 이집트로 가서 이집트의 파라오가 됩니다. 이집트의 황제가 되고 이제 아이유브 왕조를 창조를 하죠. 예, 맘루크 왕조로 바뀔 때까지 그 이집트를 지배를 한 사람들이 이쪽 모술 출신 꾸르드족이다 이죠. 꾸르드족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오스만 제국이 이제 그 유명하죠. 오스만 제국이 주로 이제 근거지가 이제 터키였는데, 이 오스만 제국의 그 시작도 이쪽에 있는 꾸르드족에서 오스만 제국이 시작이 되었다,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터키의 45%가 거주를 하고 있고, 이란의 25%, 그다음에 이라크의 20%, 시리아의 6%가 거주를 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1218년에 징기스칸이 이제 호라즘 제국을 공격을 할 때 호라즘 제국의 황제 샤라고 부르죠. 샤 모하마드 2세, 모하마드 2세, 모하마드 2세, 샤 일리 알딘 모하마드 2세가 국경 도시인 오틀라르, 여기 이제 그 아라레가 있고 여기 오틀라르가 있죠. 오틀라르가 있고 여기 밑에 사마르칸트, 부하라, 뭐 여기 이제 그 우르켄치, 여기 전부 다 지금 이제 우즈베키스탄 지역입니다. 여기를 이제 오틀라르를 공격을 한 거죠. 여기는 오트라르고 여기가 이제 우루겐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국경도시 오트라르에서 몽골 상인과 사신을 처형을 하는 게 전쟁의 발단이 되겠습니다. 당시 호라즘 제국 무하마드 샤는 이란, 그다음에 이제 아프가니스탄, 투르크메니스탄, 그다음에 이제 우즈베키스탄, 이런 중앙아시아를 통치하던 이슬람 왕국이 되겠습니다. 기병의 기동성과 말 타고 빨리빨리 싸우는 기동성과 금나라를 공격을 하면서 여진족의 금나라죠. 금나라 공격하면서 배운 공동체를 가진 몽골군 10만 명이 출동을 해서 모하마드 샤는 호라즘 군사 40만 명이나 되는데도 그거를 이제 집중적으로 이제 모아서 집중적으로 이제 공격을 하거나 집중적으로 이제 그 전쟁을 벌여야 되는데 이 40만의 대군을 여기저기 자기 이제 제국이 크다 보니까 여기다가 분산 배치를 하면서 이기지를 못하죠. 몽골군은 10만 명밖에 안 되는데 지네들이 40만 명을 모아서 이 10만 명을 두들겨 부셔야 되는데 이 모으지를 않고 너는 여기 2만 명, 여기 5만 명, 3만 명, 2만 명, 3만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버리니까 몽골군이 가는 데마다 10만 명 군사 갖고 여기 2만 때려부시고 여기 5만 때려부시고 여기 또 5만 때려부시고 이러면서 호라즘 제국이 완전히 멸망을 한 게 된 것이 되겠다 이거죠. 우리가 볼 수 있는 아라비안 나이트가 있는데 아라비안 나이트의 천일 야화, 천일 동안의 그 재미난 이야기 280편의 긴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페르시아, 당시 지금 이란이죠. 페르시아와 인도를 지배하던 그 당시의 대왕 샤리야르와 그의 동생의 이야기로 시작을 해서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대왕이 자기 마누라가 노예들하고 난잡한 불륜잔치를 하고 있는 거를 알아채고 자기 마누라를 믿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처녀들을 불러가지고 하룻밤을 같이 보낸 후에는 나는 여자를 못 믿겠다. 니들 뭐 하고 나서 몰래 뒤에 가서 뭐 딴 남자들, 딴 노예들하고 불륜을 저지르니까 나하고 하룻밤 자고 나는 여자를 못 믿는다 하면서 죽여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그 왕인 그런 여자들이 오면은 이제 하룻밤 재우고 다 죽여버리기 때문에 그 중에서 이제 여자가 셰헤라 자드라는 여자가 이 왕 대왕에게 천 하루 동안에 재미난 이야기를 매일같이 들려주면서 왕이 그 얘기를 천 하루 동안 들으니까 뭐 거의 한 3년 동안이죠. 3년 동안 들으면서 왕의 분노, 노여움도 사라지고 이 여자를 믿게 되고 이 여자를 아껴줍니다. 그래서 이제 그 여자들을, 처녀들을 불러서 이제 매일같이 죽이는 거를 중단을 하고 이 그 셰헤라자드라는 여자하고 아주 아주 오래도록 행복하게 살았다는 것이 아라비안 나이트의 천일야화하고 천 하루 동안 셰헤라자드라는 여자가 이야기를 들려준 걸로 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